야, 경민 씨가 뭐라는 줄 알아? 너처럼 이쁜 사람을 본 적이 없대. 뭐 눈은 고양이처럼 섹시하고 목소리는 바이올린처럼 우아하고 어... 그래, 입술은 대추방울 토마토처럼 땡땡하고 새빨간 게 어... 뭐 대추랑 방울토마토랑 섞인 거 아닐까? 어쨌든간 그래서 너한테 뽀뽀하고 싶어진다는 거야. 그리고 어... 너는 인상을 써도 예쁘대. 내가 인상 쓰잖아? 그럼 뭐 상한 거라도 잘못 먹었냐고 물어봐. 그리고 어, 너는 욕을 해도 성격이 좋아 보인대. 내가 욕하잖아? 그럼 경민 씨는 바로 도망가.